원장님께서 이제 뒤로 자빠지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게 뭐냐면 바로 800만 원이 원장님한테 찍혀서 갚으라고 날라와요. 최대 5배까지 부과를 하거든요.
병원이 가지고 있는 모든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애드플라이어 박노준입니다. 노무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무법인태율의 김성종 노무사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병원들이 요즘 구인, 그 채용난에 시달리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이제 실제 상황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뭐 구인이 너무 쉽다, 뭐 사람 구하기 쉽다라고 표현하시는 원장님은 최근 뭐 몇 년 동안 진짜 단 한 분도 못 만나 뵌 것 같아요. 진짜 사람 구하기 어렵다, 너무 어렵다라는 표현을 너무 흔하게 하시고, 뭐 일부 치과 원장님들께서는 뭐 치위생사를 뭐 돈 주고 사온다라는 <laughs> 표현들까지 하실 정도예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일단은 뭐 의원이 어느 정도 규모가 되면 이제 봉직의 선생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럼 폐원장님들이 계시고, 이분들이 퇴사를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폐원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개원을 하기 위해서, 그쵸?
아, 그쵸. 제일 중요한 요소죠.
<laughs> 네, 개원을 하기 위해서 이제 나가시게 되는데, 그때 이제 기존에 있는 직원분들이 조용히 와서 물어봅니다.
예.
원장님, 오피스텔은 구해주시나요? 라고 <laughs> 물어보는데, 글쎄, 실제 그렇게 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원장님이 계실 거예요, 물론. 그렇지만 저희가 지금 촬영하는 곳은 서울인데, 여기 서울 수도권에서는 되게 흔한 일입니다. 예, 그래서 오피스텔을 실제로 원장님 명의로 구하시는 곳도 있고, 아니면 직원이 구한 거에 대해서 일부 돈을 보조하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흔한 일이기 때문에 원장님들께서 이제 전에는 뭐 전혀 이런 것까지 상상을 못 하셨다가 이제 당장 이제 구인이 어렵다라고 하시니까 그런 부분들의 이제 제안을 받아들여야 되나 이제 1차 고민을 하게 되시고, 이제 구인을 하려고 이제 채용 공고를 올리게 되잖아요. 그럼 이제 채용 사이트에 보면 그런 조건들을 보면 내가 이제 개원을 다시 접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도 많다고 하세요. 예. 왜냐하면 워낙 근로조건도 다 요즘엔 좋고, 뭐 저희가 상시근로자 수 판단 기준 이런 것들 말씀드릴 때 말씀드렸지만 5인 미만이라고 하면 뭐 안 줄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원장님 입장에서는 혜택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러한 혜택을 실제로 활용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께서 구인을 하는 그런 사이트에 올리는 거는 보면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원장님께서 여기 뭐 강남에 사시면서 뭐 여기 뭐 철산동이든 아니면 뭐 수원이든 아니면 뭐 의정부든 뭐 개원을 하시는 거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렇지만 거기에서 이게 일을 하시는 뭐 AN, RN 분들은 뭐 아니면 뭐 일반 직원분들은 다 그 근처에서 이제 출퇴근하기를 원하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내가 개원하는 그 지역에서 채용 공고를 검색할 수밖에 없어요.
나는 이제 뭐 요즘에 좀 늦게 출근하고 싶다, 난 10시에 오픈해야지라고 하겠지만 옆에 의원이 뭐 9시에 오픈한다, 8시 반에 오픈을 하면 원장님도 어쩔 수 없이 그때부터 진료를 하셔야 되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직원분들 급여 수준이나 아니면 뭐 휴가나 뭐 복지나 뭐 이제 한 줄이라도 더 쓰시려고 요즘 뭐 생일자 뭐 지원, 뭐 간식 지원 이런 것까지 막 한 줄이라도 더 쓰시는데, 그렇게 요즘에는 뭐라도 더 해가지고 직원들을 모집을 하려고 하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네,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지금 굉장히 놀라운 내용인데 자기 살 집을 원장님한테 구해달라고 하는 경우까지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그쵸. 원장님들이 되게 리스크가 좀 커요. 그게 뭐냐면 원장님 명의로 구해놓으면 뭐 구하는 것 자체는 쉬운데 집이 필요 없는 직원을 또 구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거 그냥 방을 놀리는, 그냥 월세만 나가는 그런 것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원장님 입장에서는 <laughs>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죠. 최근에도 <laughs> 네, 뭐 수원 쪽에서 이제 치과 병원이 이제 개원을 하시면서 방들을 이렇게 구해줬거든요. 구해줬는데 원장 그 방이 좀 마음에 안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30만 원씩 나한테 그냥 줘라라고 하셨대요. 그러니까 직원분들이 30만 원씩 주면 내가 그걸 보태가지고 내가 좀 더 좋은 컨디션의 방을 구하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원장님은 이제 방을 다 구해놓고 이제 한 분씩이에요. 더 거기 두 분, 세 분 이렇게 못 살아요. 네, 다 1인 1실, 1인 1집입니다. <laughs> 그래서 방을 다 구해놨는데 이분들이 그 컨디션이 좀 별로니까 나한테 30만 원씩 주면 내가 보태서 다른 데를 구할 거야 라고 하셔가지고 원장님께서 이제 너무 어려운 거죠. 그 돈 자체를 이제 현금을 주면 결국에는 이제 급여 인상되는 효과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부담스럽고 내가 구해놓은 집도 그냥 놀리는 게 되는 거니까 그것도 굉장히 이제 어려운 상황이었고 해서
예, 저 원장님들의 고민이 충분히 지금 전달되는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병원에서 이제 직원들에게 줄 수 있는 좀 좋은 복지 수준들이 있을 것 같아요. 좀 사례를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지금 사람 구하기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이제 급여나 뭐 복지 수준 이런 것들도 뭐 계속 네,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뭐 아까 상시근로자 수 뭐 계산 방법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5인 미만이라고 해서 뭔가 휴가도 안 주고 이렇게도 하고 싶은데, 예, 결국에는 뭐 5인 이상 사업장하고 기준이 다 똑같다라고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이제 원장님들이 처음에 이제 개원을 하려고 마음을 먹으시면 이제 노무사, 세무사 뭐 이렇게 쭉 만나시죠. 그러면 아침에 9시에 커피숍에 출근하시면 6시까지 이제 예, 계속 시간 단위로 이제 뭐 재료, 이제 뭐 마케팅, 뭐 간판 이렇게 쭉 만나시면 이제 커피는 더 이상 안 드시는 상황이 되는데, 그 중에 제가 잠깐 들어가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 원장님께서 이제 뒤로 자빠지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막 가시죠. 예. 풀로 꽉꽉 채우시죠. 예.
그게 뭐냐면 바로 휴가를 말씀드릴 때예요. 그러니까 원장님들이 봉직의를 하실 때 휴가를 며칠 쓰셨냐라고 제가 그냥 여쭤보거든요. 그러면 아예 못 썼다, 아니면 3일, 요 정도가 일반적이에요. 그러면 이제 직원 채용하면 며칠이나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했을 때 이제 뭐 1년차 11일, 뭐 2년차 뭐 15 이런 거 말씀을 하시면 거기서 이제 굉장히 놀라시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게 그냥 디폴트예요. 이제는 뭔가 그 미만으로 주긴 어려워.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가 진짜 6일에서 9일 정도, 그러니까 5인 이상 미만을 따지지 않고 일반적으로 6일에서 9일까지 줬거든요. 그런데 올해 이제 법이 좀 개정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하고 또 이제 구인난 이런 것들이 겹치다 보니까 뭐 휴가 자체는 이제 다 줘야 된다라는 개념이 됐고, 여기 뭐 덴탈잡이나 뭐 널스잡이나 이렇게 뭐 그냥 직원분들 구하는 사이트에 보면 그런 조건들이 굉장히 다 풀로 써 있어요. 네, 풀로 써 있고, 이제 간혹 원장님들께서 일단 이제 모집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모집하고 채용하고는 다르잖아요. 모집한 인원들 중에서 채용을 해야 되는 건데 모집을 많게 하려면, 그쵸? 그런 것들을 꼭 거짓말로 쓰시는 건 아니긴 하지만 <laughs> 일단 이렇게 써놓고, 예, 그래서 이제 최대 이만큼이니까 이제 와서 만나보고 뭐 조금 더 줄여서 이제 계약을 하시거나 이렇게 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모집이 돼야 하잖아요.
그렇죠. 풍부하게. 네.
이력서가 들어와야 되니까 원장님들께서 자꾸 자꾸 좋게 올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옆에 원장님도 좋게 올리고 좋게 올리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예전보다는 좋은 수준의 급여나 복지가 정해진 것 같고, 진짜 바로 어제 개원한, 이제 어제 준공이었죠. 거기 원장님도 방사선사가 너무 안 구해져서, 예, 굉장히 골치가 아팠었는데 급여를 올리니 이력서가 많이 들어오더라. 역시 돈이 최고다라는 말씀을 직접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오전에만 쓰면서도 굉장히 많은 돈을 주니까 아, 괜찮다. 나도 그걸 하고 싶다라고 원장님께서 <laughs> 말씀을 하셨죠.
지금 은연중에 채용에 대한 좀 쉽게 직원을 구하는 좀 팁에 대해서도 잠깐 언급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아니요, 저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고 <laughs> 말씀드리는 입장이기 때문에 네, 원장님들께서 네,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참고해서 알아서 직원을 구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네. 네.
그러면 좀 어떤 이제 불법이나 편법 이런 유혹에도 빠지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사례가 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당연히 이거에 대해서 뭔가 오프라인에서 원장님들을 뵙고 드리는 말씀하고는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렇지만 뭐 이 부분을 말씀을 안 드리고 뭐 채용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실제로 원장님들이 이제 구인을 하시다 보면 이러한 어떻게 보면 뭐 불법에 대한 유혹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난 이렇게 하기 싫은데 이렇게까지 뭐 이력서가 들어오고 면접에서 얘기를 하니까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한 번도 안 하고 계시다가 당장 면접자라고 이제 딱 들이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모르고 하시기 때문에 그냥 이런 부분을 뭔가 이제 음지에서 하는 얘기긴 하지만 살짝 양시로 <laughs> 끌고 나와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글쎄요, 원장님들이 이제 항상 말씀하시는 게 도대체 요즘에 젊은이들은 어디 가서 일을 하는 거냐, 일을 왜 안 하냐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결국에는 뭐 이제 타고 타고 이제 정부요까지 하시는 원장님들이 많아요. 이제 그다음에 이제 실업급여가 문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시는데, 그 실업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이 실제로 많기는 해요. 이제 그분들도 뭐 최소 뭐 만약에 뭐 6개월 동안 실업급여를 받을 계획이었다라고 했는데, 뭔가 3개월 이제 쉬시고 이제 구직을 하시고 3개월 남은 시점에서 이제 구직을 하려고 이제 나오시는 분들이 있죠. 그러면 이제 이력서를 원장님께 드리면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원장님, 제가 이제 실업급여를 3개월을 받고 있는데 3개월 더 받아야 되는데 뭐 비용 처리하지 않고, 그러니까 저 사대보험이라는 거 신고하지 않고 저를 좀 쓰는 건 어떨까요? 라고 이제 원장님한테 제안을 하죠. 그럼 이제 원장님 입장에서 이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들어도 불법인 것 같은데 내가 워낙 사람이 안 구해지니 이런 사람까지 어떻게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1번인 거고, 2번은 아, 이렇게까지 제안하는 사람을 내가 썼을 때 아, 우리 병원에 또 피해를 받는 거 아니야? 이 사람 또 되게 별로인 거 아니야? 까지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당연히 제가 원칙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채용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원장님께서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원장님께서 이제 받을 수 있는 뭐 리스크, 그러면 내가 채용했을 때 직접 받는 피해는 뭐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실업급여라는 거는 그 부정수급을 하게 도와준 사람한테 연대 책임이 갑니다. 연대 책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분이 뭐 실업급여를 1,000만 원을 받았어요. 부정수급이 걸렸어요. 적발이 되면 뭐 이분이 되게 양심적이어서 한 200만 원 갚았습니다. 1,000만 원을 토해내야 되는데 200만 원 갚았어요. 그러면 800만 원이 원장님한테 찍혀서 갚으라고 날라와요.
어, 음.
네, 연대 책임이니까. 그럼 원장님이 그 800만 원 안 갚고 할 수 있을까요? 사업을 영위할 수 있을까요? 굉장히 어렵겠죠. 근데 이거는 굉장히 적은 금액을 제가 말씀드린 거고, 왜냐하면 실업급여의 부정수급에 적발되면 최대 5배까지 부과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500만 원 받으면 2,500만 원이 날라오고, 그러니까 제가 실업급여 받으시는 분들을 뭐 당연히 무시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 그분들이 뭔가 돈이 굉장히 많아서 실업급여를 받는 상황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분들이 이제 지급할 수 있는, 반환할 수 있는 돈이 한계가 있을 텐데 그 차액을 원장님께서 부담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 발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좀 참고를 하셔서 채용에 신중을 기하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이 구직하는 분들도 이런 사실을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구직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잘 아세요. 대부분 잘 아시는 게 왜냐면 실업급여를 수급을 하려면 이게 실업급여라는 것 자체가 구직급여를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내가 직업을 이제 찾고 있어요. 찾고 있는데 내가 안 구해지는 것 뿐이에요. 나는 되게 일하고 싶은데 일을 못 구하고 있으니까 국가에서 그러니까 국가에서 이제 뭐랄까 실업급여를 지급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실업급여를 받으려면 저도 가끔 강의해요. 그분들 대상으로. 그러니까 실업급여 이제 노동법 이런 거 이제 해야 되고 부정수급 이렇게 산다 이런 것들을 강의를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센터에서 이미 다 그분들한테 철저하게 교육을 시킵니다.
음.
네, 뭐 일하면 신고해야 되고 이거 신고 안 하고 받으신 부정수급이고 부정수급부터 뭐 이렇게 하면 형사처벌도 받고 몇 배까지 상환해야 되고 누가 도와주면 연대 책임해야 되고 이런 것들 다 설명을 드리니까 오히려 이제 그 직원분들은 명확히 알고 계시고, 원장님들이 이제 알고도 모르고도 이제 하셨다가 나중에 문제가 돼서 하는 경우가 있고, 실업급여 편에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게 어느 정도 사례까지 있었냐면 수년 전에, 그러니까 이런 거거든요. 실업급여를 어떻게 받는 거냐면 제가 이제 대표님 회사에 가서 면접을 봐요.
네.
그 명함 하나를 받아오죠. 그리고 이제 내가 뭐 9월 17일에 여기 회사에 가서 대표님 만나서 명함을 받았다, 면접을 봤다 라고 해서 센터에 내가 구직 활동을 했다라고 제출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그 9월 17일에 뭐 베트남에 놀러가 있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면접을 봤다라는 게 거짓말이 되겠죠.
그쵸?
수년이 지나서 그게 발각된 사례가 실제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게 뭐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라는 게 어디까지 연기가 <laughs> 되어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 출입국 사무소까지 이게 연기가 돼 있어서 이걸 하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이트에서도 검색을 해보시면 이건 이제 경찰서와 수사를 같이 이제 공조를 한다라고까지 되어 있고, 이제 특별근로감독관, 이제 감독관분들이 실업급여 부정수급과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부정수급만 수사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뭔가 되게 안일하게 생각하실 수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보다 좀 신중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원장님께서는 이 방송을 보신다면은 면접자분께서 혹시라도 실업에 실자만 꺼내셔도 명확하고 단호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쵸. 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저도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원장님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노무 관련 주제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